잘 나갈만 했어. 22점 까이네, 이제. 아, 1점 차이로 안 된다고? 이게 승급전이? 징크스가 나갔다고, 니네는? 그 다음에 저는, 자, 승급전 두 번 닷지를 바로 넣겠습니다. MMR을 좋아지게 하기 위한 처방전. 승급전 닷지 두 번. 바로 갑니다. 일단 오늘 두 번째 만약에 닷지 넣게 되면 두 번째 닷지라서 10분 이상 기다려야 될 거예요. 보지도 않습니다. 원딜 뜨겠죠? 바로 닷지 넣을게요. 5분 기다려야 되네요. 5분 있다가 닷지 바로 넣을게요. 일단 연승 타고 나니까 MMR은 좋아졌어요. 연승 타고 나니까 MMR은 일단 원래 플 2, 3 만난, 아니 골 2, 3 만났는데 연승을 지금 타고 나니까 그래도 플래티넘 4tier, 골드 1tier, 승급전인 친구들. 와, 서포 그냥 상관없음으로 굴리면 게임이 어떻게 30초도 안 돼서 잡히는 거야. 자, 이렇게 해서 80점이네요. 80점. 20점밖에 안 까였네요. 두 번 닷지 넣었는데.
다.